구 일부터 십칠 일. 자, 마지막이야. 지금부터 이제 뭐냐면은 이제 귀국. 여기다 쓰나 빨간 펜. 귀국. 이제 조선으로 돌아온 거야. 어, 조선으로 이제 돌아왔다. 귀국이라고 써. 이제 막바지로 오는 거야. 이제 집으로 돌아온 거야. 어, 집으로 이제 가는 길이야. 어. 그러니까 조선 땅을 밟았고 부산으로 왔겠지. 부산으로 왔고 내려서 이제 계속 집으로 가는 길이야. 공주로 내려간다 이 말이야. 그러면 나래가니 밑줄 딱 긋고 공간의 이동이 있어 없어? 공간의 이동 있지. 어, 다른 작품에도 다 통하는 거야 이거. 나려가니 그러면 공간의 이동이 있는 거야. 여들에 겨우 쉬어서 예, 공주로 내려갔대. 자, 이제 고향으로 가는 거야. 자, 위로 올라가서 저는 이제 이 번 문장 갑니다. 처자식들이 나를 보고, 공주가 이제 고향인가 보죠. 그쵸? 그래서 처자식들이 나를 보고 어, 죽었더니 고쳐본 듯 했어요. 이것도 이제, 이제 실수 안 한다. <laughs> 아까 실수한 게 끝이야. 어, 떤 밑에다가 니은 같이 이제 분철 시켜야겠죠. 죽었던 이, 그죠? 죽었던 사람이에요. 죽었던 사람을, 죽었던 이를 어, 고쳐서 본 듯, 다시 본 듯 하다. 다시 본 듯 쳐다본다 이 말이야. 그 여기에 나타나 있는, 자, 뭐뭐 한 듯하다. 이 비유를 통해서 나타내고자 하는 바는 뭐죠? 반가움이냐? 아니면은 지겨움, 역겨움, 극혐이냐? 반가움이겠죠. 반가움, 반가움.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난 것을 대하듯이 얼마나 기쁘고 반갑게 맞이했겠냐 이 말이에요. 오케이? 음. 자, 이제 그 되게 반가워하는 거고요. 그래서 기쁘기 극한지라 봐. 그 뒤에 딱 나오잖아. 기쁘기가 매우 지극하다. 매우 크다. 극한지라. 어? 어린 듯 앉았구나 이거야. 음. 자, 사 번. 사당에 현할하고, 그래서 사당은 이제 조상 신들 모셔놓는 곳이죠. 거기다 이제 인사를 드리고, 인사를 드리고, 이제 귀국했으니까. 이거 혹시 기억나니? 초반에 그 출국 전에 사당에 가서 인사드린 장면 혹시 기억나요? 돌아와서 또 인사하는 거거든요. 옷도 벗고 편히 쉬니, 자, 굉장히 이제 좋아졌다 이거야. 자, 밑으로 갑니다. 인사했고요. 오 번. 풍도에 험하던 일, 저승 같고 꿈도 같다. 이 말이잖아. 이거 저, 이거 이번 주에 우리 복습하던 거, 복습이 아니라 오엑스 문제, 비연계 오엑스 작품 뭐였죠? 답, 답, 답. 그렇지. 그, 그, 그 답 삐리리 그 작품에서 나왔던 거야. 꿈도 같다. 꿈 같다. 어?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야? 봐봐. 이, 이 풍도에 험하던 일이 저승 같고 꿈 같, 꿈도 같다. 그러니까 이게 현실 같다는 얘기 아닌 것 같다는 얘기야. 비현실 같다 이 말이야. 내가 겪지 않았던 일 같다. 어, 헛되도 허사. 그러니까 꿈 같다. 이, 이거 대신에 허사로 허사로다라는 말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 복습할 때 이거 있었지. 오엑스 문제 풀 때. 허사로다라는 말하고 통할 수 있어요. 이게 맥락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여기서는 어? 그러니까 그, 그 아주 그 뭐, 그, 그 뭐야 헛개비를 만난 듯한 일 같다 이런 뜻이거든요. 허사로다. 그거하고 통하는 거야 지금. 꿈 같다 이 말이야. 믿겨지지 않는다. 자, 뭐라고? 비현실인 것 같다. 믿겨, 믿어지지 않는다 이런 얘기. 내가 진짜 그 일을 겪었던가 이거야. 군대 갔다 왔잖아. 우리 예비역 원, 투 어때요? 아, 내가 군대를 갔다 왔던가. 와, 그 시절을 내가 어떻게 견뎌냈지? 이런 거잖아요. 어, 내가 어떻게 그 수난을 내가 어떻게 내가 이겨냈지? 아, 꿈 같다 이런 얘기. 사실 좀 저승 같죠. <laughs> 처음에 훈련소 입소했을 때, 아, 저승 같죠. 모자 쓴 애들이 갑자기 막 처음 본 새끼들이 나한테 쌍욕을 하고 막 이런 소냐들아 막 이러면서 막 눈 깔라고 그러고, 눈을 깐다는 게 뭔 말일까? 막 계속 쳐다봤거든요. 그래서 눈이 깔리도록 쳐맞고 이렇게 <laughs> 눈이 깔림을 당했어요. 어, 눈을 깔면 되는데 깔림을 당했어요. 뭐 그런 거. 저승 같죠. 군대, 군대 생각나네요. <laughs> 풍도에 험한 일 그랬는데 이 바람 풍자에다가 파도 할 때 도자잖아. 그러니까 바람과 파도야. 풍, 그러니까 풍랑과 뭐 파도 뭐 이런 정도. 그러니까 그 험하던 일, 이게 다 어디에서 겪었던 일이야. 이거, 이거, 이거. 일본에서 겪은 일. 일본에서 겪었던 일이 저승 같고 이게 끔찍했다 이거야. 정말 고통스러웠고, 고통스럽고 동시에 내가 겪었던 일인지 믿어지지 않는다. 얼마나 이제 심하게 고통을 겪었으면. 농자 포손하고 한가히 무엇이니 그랬어요. 농자 그랬는데 <laughs> 자식들과 어, 농담을 하고 뭐 손자들을 손자들을 뭐 이렇게 포옹하고 뭐 이렇게 한가하게 누워시니 이제 완전히 고향에 돌아와서 이제 처지는 거죠. 여러분들 이제 이 모습에서 뭘 연상하게 됩니까? 어, 수능 직후에 예, 그쵸. 잉여놀이의 한창인 여러분들의 미래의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들, 그쵸? 네. 이 게임 캐릭터, 게임 속 캐릭터들과 포손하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죠. 네. 잉여놀이 좋습니다. 자, 오티티 꼭 보시기 바랍니다. 네, 꼭 보기 바랍니다. 정말 강추, 강추. 꼭 보기 바랍니다. 무빙 좋습니다. 조인성, 그쵸? 네, 꼭 저의 이미지가 겹쳐질 텐데 방해가 되겠지만 제 얼굴을 좀 지우도록 해보시고 최대한 지우고 조인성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렵겠지만 네, 무빙 추천합니다, 여러분. 네, 꼭 보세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칠 번 강호의 산인이요 성대의 일민이로다. 자, 로다 동그라미 하시고 영탄을 통해서 만족감을 드러낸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영탄을 통해서 만족감을 드러낸다. 이거 오늘 마치면 오엑스 문제 단단히 잘 풀어야 돼요. 알겠죠?
자, 강호의 산인이요. 그랬습니다. 오, 강호의 산인. 오, 쪼고쪼고 막 나왔어. 강호 괄호 처리 자연인지 알아보겠지. 자연 속에 살아가는 어떤 그 아주 그 한가로운 사람이고, 태평성대 줄임말인지 알아보겠지. 그치? 성대라는 얘기는 성세라는 말하고 비슷한 말이고, 비슷한 말. 성세. 태평성대 줄임말 아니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성대는 플러스야. 임금이 성군이 다스리는 아주 행복한 시절, 성군이 다스리는 행복한 시절에 이 한가한 백성이다. 일민 동그라미 딱 하고 이건 누구야? 화자를 가리키는 말이죠. 화자. 화자를 가리키는 말. 자기 자신이 그런 거야. 이거 산인도 역시 마찬가지. 화자를 가리키는 말이고 이렇게. 자, 그래서 밑으로 이제 내려갑니다. 시골에서 살아가니까 강호라는 표현을 쓴 거죠, 이제. 응. 자, 팔 번. 자, 수륙 육천리를 한 해 만에 돌아오니 이거야. 이거를 잡아. 수륙 육천리에다가 어, 요거 이제 빨간 펜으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출제 만약에 된다면은, 그러니까 어, 꼭 이게 안 나오더라도 다른 작품에서 이런 표현 나오잖아요. 수륙 육천리 그러면은 구체적 수치를 통해 한번 써봐. 구체적 수치를 통해서 압축적 제시하고 있다. 이런 말 나올 수 있어요. 뭐라고요? 구체적 수치를 통해서 지나간 경험에 대해 압축적으로 제시한다. 이렇게. 그럼 뭔 개소리야. 어, 지나간 과거의 경험을, 과거의 경험을 압축적으로 딱 그 두 어절에 압축을 해서 구체적 숫자로 나타내주고 있는 거거든요. 내가 거쳐온 일본 땅덩어리를 얘기하는 건 뭐라고요? 그 일본에 다녀온 어떤 여정을 사신단으로 참여해서 다녀온 그 여정을 수륙 육천리 무슨 말이야? 바닷길, 그쵸? 육지의 길, 바다와 육지의 길 합쳐서 육천리다 이거야. 우리나라 몇 천리 금수강산이야? 삼천리, 삼천리. 우리 한반도 전체 어, 길이의 한 두 배 되는 거죠. 물길, 일본 육지에서의 길, 그 다음에 일본으로 건너가는 물길, 이거 다 합치니까 육천리가 된다 이거지. 오케이? 압축적으로 그 여정을, 과거의 경험, 여정을 압축적으로 제시한다. 요거.